내 이름은 한도현. 인스북으로 돌아가는 세상에 살고 있는 그럭저럭 유명한 십만 인플루언서다. 물론 처음부터 유명했던 건 아니다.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괜찮아? 친구야! 친구야 괜찮아? 아무나 좀 도와주세요!
오늘 한 고등학생의 침착하고도 신속한 대처가 한 어린아이의 생명을 구하였습니다.
난 우연히 아이를 살렸고 우연히 유명해지기 시작했다. 그 후 난 어릴 때부터 친하게 지내던 내 절친 만식이와 함께 봉사 컨텐츠를 찍으며 인지도를 쌓아왔다. 그럼에도 난 여왕 앞에선 아무것도 아닌 개미일 뿐이다. 지금 보이는 그녀의 이름은 김유나. 우리 학교의 여왕이다. 말 그대로 팔로워 수 이백만 명인 여왕.
진짜 뭐야? 왜 이렇게 이뻐?
머리띠는 뭐야? 진짜 예쁘다.
유나는 유나 그 자체로 유행이 된다. 야, 역시 내 우상이야. 근데 저 머리핀 남자한테도 어울리나?
아빠, 또 그 얘기야? 나 알바 안 구해주는 거 알잖아. 뭐?
야, 박만식!
어, 알도 모르고? 어, 도현아 왜?
시간 좀 있어?
웬 시간?
이거 좀 봐봐. 나랑 같이 이거 찍자.
영상? 아, 야, 그런 거 안 찍어.
아니 왜? 우리 우정 생각해서 한 번만 찍어줘. 나 이십만 찍어야 된단 말이야.
아, 아, 아.
아, 한 번만. 나 이십만 꼭 찍어서 하이스쿨 들어가야 돼.
아니, 나 이제 알바 구하는 거 알잖아.
아니, 팔로워를 늘리면 알바를 구할 필요가 없다니까?
그리고 난 재능도 없고. 너 많이 해. 간다.
야! 야, 박만식! 좀 하지. 어? 가족 사진이네? 가족 사진은. 만식아, 너 방금 이거 떨궜다. 내일 네 사물함에 넣어둔다. 아이씨, 쫄보라뇨. 저 안 쫄았습니다. 누가 이런 거에 쫄아요. 이런 거는 그냥. 아니 진짜로 뭐 있었다니까? 아니, 아무튼 오늘 방송 여기까지. 이거 생각보다 반응이 좋은데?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새로 들어오게 된 한도현입니다.
너가 도현이구나? 영상 잘 봤어. 재능 있던데? 앞으로 잘해보자.
팬이에요.
경찰은 A씨에 대한 조사를 계속 진행 중이며 추가 피해자 여부와 범행 동기 규명을 위해 수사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요즘 어느 시대인데 살인자라니.
그니까 말이야.
또한 A씨는 내일 오후 검찰에 송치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요즘 시대에 낙인 찍히면 사실상 인생 끝 아니야?
그치, 인생 끝이지. 그래서 너가 예전에 사람 살린 그 애야? 근데 너가 유나 팬이라고? 우리 학교 유나 팬 아닌 애들이 어딨냐?
야, 듣고 있냐? 고작 이십만 달의 주제. 유나 진짜 팬은 너네 같은 애들이 아니라 우리야, 우리.
십만이 뭐가 어때서?
야, 뭐라 했냐? 이십만? 이십만이면 개미지, 개미. 적어도 백만은 찍어야 유나 팬 할 수 있어.
까짓 거 백만 찍으면 되지.
얘 뭐래냐?
몰라, 정신 나갔나 봐.
뭐, 저기 나오는 살인자 정의 구현하면 모르겠네. 하, 쫄아서 못하려나?
찾았다. 컨텐츠.
네, 박민규 기자입니다. 현재 이곳은 용의자 송치가 이루어지고 있는 현장인데요. 수많은 인파와 취재진들이 몰리면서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관계자들의 출입조차 제한될
살해 동기가 뭔가요?
아니 진짜 저렇게
유족분들에게 미안하지 않습니까?
이게 맞냐?
말씀 좀 해주세요.
야이 야! 네가 그러고도 사람 이냐?
왜 그래? 편하게 앉아. 그나저나 너 진짜 대단하더라.
응?
아니 그냥 살인자 앞에서도 당당하게 정의 구현했잖아. 솔직히 너가 그 정도였을 줄은 몰랐거든. 너 요즘 팔로워 안 오르지?
그걸 너가 어떻게...
다들 비슷해. 팔로워 수가 어느 정도 선을 넘으면 더 이상 똑같은 걸로는 반응이 안 오거든. 팔십만. 뭐 그쯤 되면 새로운 자극 없인 재미가 없지.
새로운 자극?
말 그대로야. 재미가 없다고. 네가 올리는 숏폼, 게시물, 라방 전부 다. 사람들은 늘 낯설고 충격적인 무언가를 원해. 그리고 그런 건 대체로 사람들이 숨기고 싶어하는 거에서 나오더라.
숨기고 싶어 하는 거? 나는 뭐 숨기는 게 없는데.
과연 그럴까?
아, 내가 뭘 숨기기라도 한다는 거야?
나야 모르지. 사람들은 무언가 하나씩은 꼭 숨기는 게 있더라고. 잘 생각해봐. 사람들이 열광하는 건 진짜 네 모습이 아니라 너만 알고 있는 아무도 모르는 자극적인 무언가니까.
나만 알고 있는 거. 나만 알고 있는 거. 그러고 보니까 요즘 만식이도 연락이 없고 날 피하는 것 같은데. 아, 몰라 몰라 몰라.
제 학교 아니야? 어? 맞는 것 같은데? 만식이야, 웃기는 거야, 만식이. 말이야 돼 이런 거? 야, 진짜 내가 우리 학교 너무 너무 멋있어. 요, 현도현이 우리 정의의 비었나? 어? 아주 멋져 그냥. 어?
그러니까 넌 그거 어떻게 알고 있던 거야?
그거라니?
아니 그 옆반에 그 있잖아, 그 X식인가? 그 살인 아들.
그래, 그 X식. 너 덕분에 우리 학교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그게 무슨 소리냐고 지금.
너 혹시 아직 인스북 안 봤어?
아이씨. 이렇게! 나이스! 뭐야? 아, 왜 또 혼자 다녀? 아니 어디서 왔어? 아, 뛰어서 왔지. 아, 가자 같이. 아. 내가 그러면 안 됐는데.
됐다. 이백만.